읽어드린 말씀으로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번 주 주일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1대지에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바람에 2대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2대지를 연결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1대지에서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죠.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어요. 결국 성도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원수를 사랑하는 그 모든 것이 개인의 결단이나 개인의 노력이나 개인의 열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그 내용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앞서 말씀드렸듯 호세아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편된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 숭배를 음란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들을 내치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그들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며 내가 너를 어떻게 버릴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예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예수님의 사랑임을 우리는 발견했고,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우리를 향한 구원을 이루셨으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성취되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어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날마다 누리고 알고 체험하고 이해하며 그것으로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내 자신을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으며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포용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해요. 내 힘과 내 노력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해도 지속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성경을 통해서 깨닫고 그 사랑을 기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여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으로 세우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부활, 재림, 휴거라는 말씀이에요. 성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는 말씀이기도 하죠.
저는 예전에 이 재림이나 부활이나 휴거에 관한 말씀을 알지 못하였을 때 사도 바울이 바울 서신에서 부활이 무엇이고 재림이 무엇이며 휴거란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보지 못하고 묵상하지 못했을 때는 그것들이 너무나도 두려운 일들로만 생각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휴거에 대한 만화책을 봤거든요. 근데 그 휴거에 대한 만화책을 그린 작가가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해서 그것을 만화로 그렸기 때문에 휴거로 말미암아 비성경적인 만화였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모습들, 그것으로 말미암아 크나큰 질병과 어려움과 또는 괴물들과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하니까 구원 못 받으면 내가 이러한 일들을 경험할 것이라는 사실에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워서 울면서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런 것들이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림이라는 그 말씀이 나에게 기쁨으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부활이라는 이 말씀이 나에게 거리낌으로 다가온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분명히 알겠는데 내가 죽고 나서 우리 자녀들이 장성하고 잘 지내고 그 자녀들도 그 나이에 따라 죽고 나서 그 후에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막연히 가졌죠. 휴거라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과 불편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성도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사실을요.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사는 것이며 하늘 시민권을 소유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인데 우리는 그것을 소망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불편함과 막연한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것이 문제죠. 또한 한국의 여러 이단 종교 단체들이 이 재림이란 부분을 오해하고 곡해하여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시험들게 하고 다미선교회라는 그 엄청난 최악의 일을 경험하고 나서 성도들은 재림이라는 부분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가로막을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한국 교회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성도들이 세 가지 방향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기독교를 선택한 사람들. 이 땅에서 부귀 영화와 이 땅에서 평탄함을 누리기 위해 교회를 선택한 자들. 두 번째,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자들. 이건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거야. 복음을 전할 거야. 전도 선교를 할 거야. 주님을 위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할 거야 라는 그런 목적과 삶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죠. 근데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고요. 거기에만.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거라는 그 부분만 집중하는 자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이 있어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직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인데, 장차 내가 갈 하나님의 나라, 본향을 소망으로 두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소망이라고요. 오늘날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은 놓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길 원하거나 또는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풍성하고 번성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으로 여기면서 이 땅의 삶에 집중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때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2절, 3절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향한 처소를 완성하셨다라는 의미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처소에 들어가서 주님과 항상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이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소망은 이 땅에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과 동시에 더욱더 중요한 것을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으로 여겼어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간절한 기도 제목이 초대교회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교회를 선택하는 자들도 있고, 이 땅에서 단순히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주님의 영광이 이루어지는 것, 거기에만 집중하여서 세상의 어떤 문화들을 꺾고 세상의 어떤 경제 흑암을 꺾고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성도들을 보게 되죠. 틀렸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소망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 이 땅의 것으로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요 가장 큰 소망이 아니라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심판대 앞에 세우시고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서부터 나에게 충성하였도다라고 말씀하시며 생명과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성도의 참된 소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고린도전서 후서, 데살로니가전서 후서를 보세요. 바울 서신에 집중해서 보세요. 바울의 소망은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었어요. 오늘 우리의 소망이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 선교하는 것이 가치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 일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반드시 그 일을 수고하는 농부로서 애쓰고 열심을 내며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나 성도가 거기에만 치중되어 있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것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셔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을 소망하셔야 돼요.
주님의 얼굴을 대면할 수 있는 그 축복, 주님께서 나를 아신 것처럼 온전히 주님을 알 수 있는 그 축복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길 간절히 소원드리며 이 땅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뜻과 주님을 위하여 사는 삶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사시며 하늘을 바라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소망을 품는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서부터 15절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기뻐하고 감사할 만큼 여러 가지 칭찬을 들었던 교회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들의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와 사랑의 수고가 너무나도 크고 마게도냐 모든 교회의 본이 되었다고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받았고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침을 받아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증거하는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았다며 다른 교회와는 다르게 큰 칭찬과 기쁨과 감격과 행복을 호소했어요. 근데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도 한 가지 문제점, 여러 문제점이 있지만 가장 크게 대두됐던 문제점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이에요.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당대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주님께서 반드시 오실 것이라는 생각으로 말미암아 살고 있었는데 문제는 그 안에서 죽는 자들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어떤 자들은 병으로 죽게 되고 어떤 자들은 늙어서 죽게 되고 어떤 사람은 사고로 죽게 되었는데 이 죽은 자들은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에 참여하지 못할 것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 전에 죽은 자들을 너무나도 애통해하고 슬퍼하였다는 것이죠. 아, 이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역사하심에 제외된 자들이구나. 이제 다신 그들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거란 말도 안 되는 오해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재림에 대한 오해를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주고 다시금 성도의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이죠. 14절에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자들 역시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다는 것은 그와 연합한 우리 역시 장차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로마서 6장 말씀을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그 안에서 자는 자들과 지금 살아있는 우리에게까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것이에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핵심을 이루는 내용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육체적으로 죽지 않으셨다면 인간의 죄악은 해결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에 육체적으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 죄에 있는 여느 인간과 조금 더 다름없는 존재로서 무가치한 죽음을 맞이한 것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셨고 또한 그를 믿는 모든 자들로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어요. 또한 14절 하반절을 보면 매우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데리고 오시리라 라는 부분을 원어로 보면 붙잡아 함께 인도하다라는 의미로 이는 하나님이 하늘에서부터 성도를 데리고 땅으로 오신다라는 의미를 지니죠. 그런데 본문 16절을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14절에는 하나님께서 재림 전에는 잠자는 자들을 데리고 오신다고 하시고 16절에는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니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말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것은 부활의 중요한 내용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을 보면 바울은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강림하실 때라고 말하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성도들의 영혼은 누가복음 24장 43절에 십자가 우편에 있던 강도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를 믿고 죽은 성도들이 낙원에 올라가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와 함께 영으로 재림한다는 표현이며 16절은 죽은 영혼과 분리되어 땅속에 묻혀있던 성도들의 육체가 다시 그 영혼을 만나 살아난다는 표현이에요. 즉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혼과 땅속에 묻혀있던 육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서로 결합하여 썩지 않을 신령한 몸으로 최종 부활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자신이 완전한 인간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손의 못자국과 옆에 창자국을 보이시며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직접 드셨죠. 그것은 당신께서 부활하실 때 완전한 인간으로서도 부활하셨고 완전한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었어요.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모든 수고를 마치고 죽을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함께 낙원에 있을 그때 마지막 재림주로 오실 때 그때 완전한 부활이 성취될 것이라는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7절부터 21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잠시 고린도전서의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고린도 교회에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성삼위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재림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땅의 삶, 이 땅의 것에 집중하고 집착할 수밖에 없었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도 있는가 반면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성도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너희들에게 부활이 없다면 너희 믿음은 헛되고 너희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너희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망한 자들이다. 너희의 삶이 우리가 바라는 곳이 다만 이 세상의 삶에 국한된 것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의 불신자들보다도 불쌍한 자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의 열매가 된다는 말이죠. 여러분, 부활체라는 것은요, 신학적으로 또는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신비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우리가 어떻게 부활할지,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떠한 몸으로 살지는 그때 가서 경험해 봐야지 가능한 것이에요. 다만 유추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중요한 사실, 그런 유추할 수 있는 사실들을 뛰어넘어 중요한 사실은 예수께서 오신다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우리와 영원히 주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은 사실이에요. 진실이죠, 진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땅의 삶에 국한되어서 살려고 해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를 선택하거나 이 땅에서 그냥 주님의 일을 영광을 드러내서 세상과 세상 사람들에게 증명해내는 일이 끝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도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소망과 성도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목적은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재림주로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구원받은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도의 결말이고 성도의 마침이에요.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저처럼 재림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처럼 예수님의 부활, 성도의 부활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축복이 되고 소망이 되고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16절을 보면 바울은 주님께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라고 말하죠. 이는 곧 재림의 날에 이 땅에 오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분은 마지막 날 이 땅에 대리자를 보내지 않으세요. 천사가 대신 오는 것도 다른 어떤 피조물이 대신 오는 것도 아니죠. 주님이 자신이 직접 오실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죠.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나님 우편에서 온 세계를 통치하시다가 이 세상에 대한 최종 심판의 날에 당신께서 그 처소를 완전히 예비하시는 그날에 그 자리를 떠나 이 땅 가운데로 내려오실 것을 의미하죠. 그러므로 재림에 관한 이단 사상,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재림하여서 어떤 특정 사람에게 임하는다는 것은 비성경적이고 전혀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을 알 수 있고 주님의 재림을 목격할 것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만 보여진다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목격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16절 하반절에 보면 바울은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죠. 앞서 말씀드렸듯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미 죽어 땅에 묻힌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의 날에 그 영광에 참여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죽은 성도들에 대하여 매우 슬퍼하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 달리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자들보다 먼저 재림하시는 예수를 영접하게 될 것을 바울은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잠자는 자들이 일어날 때 썩은 것이 다시는 썩지 않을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다시는 죽음에 종속되지 않을 것이고 살아있는 자들도 그와 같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고린도 후서 15장 42절부터 44절 현대인의 성경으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몸은 묻히면 썩지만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천한 몸으로 묻히지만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몸으로 묻히지만 강한 몸으로 다시 삽니다. 육체의 몸으로 묻히지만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육체의 몸이 있으면 영의 몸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였죠. 이 죄인된 삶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령 죽으리라의 삶이에요. 정령 죽으리라의 삶은 사망의 지배를 받는 존재였죠. 결국 죄인인 인간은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의 종노릇하며 사망과 죽음에 종속되어 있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성육신하셔서 완전한 인간으로, 완전한 하나님으로 성육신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죠. 근데 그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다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사건이고, 두 번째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신 사건이며, 세 번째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사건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로마서 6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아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예수와 연합한 것이고, 예수와 연합하였다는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죄의 몸도 죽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부활하실 때 우리는 의롭게 부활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결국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부활하였다는 것을 전제로 삼고 있으며, 이 부활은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 때 완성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 이렇게 말하죠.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무엇이냐?
죄가 너희 그 율법을 통해서 죄를 보게 하고 사망이 너희들을 공격한다고 해도 너희들의 효력이 있느냐? 효력이 없다. 왜? 예수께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그 예수께서 지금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 연합하셨고 그들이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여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쫓아 부활할 것임을 증명하기 때문에 더 이상 성도들에게 죽음과 사망이 종속할 수 없고 죽음과 사망이 그들을 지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밖에 없죠. 완전한 부활, 완전한 구원이 비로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니까. 그것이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고 고대하는 소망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의 재림이 무엇인지 공부하고 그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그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부터 18절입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17절의 말씀은 휴거 교리와 관련해서 그 근거가 되는 구절이죠. 흔히 사람들은 휴거를 그리스도를 직접 면전에서 보면서 그분의 임재에 넋을 잃고 황홀해하는, 다시 말해 황홀한 기쁨에 압도되는 순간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또 저처럼 과거 어렸을 때 이 휴거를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는 것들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17절 말씀을 보면 그 휴거의 의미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다르죠. 17절을 보면 살아남은 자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자들도 죽은 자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서 끌어올려라는 부분을 원어로 보면 돌연히 잡아채는 것, 강탈해 가는 것을 의미하며 여기에서는 돌연성과 강제성이 내포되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지배하시고 낚아챈다라는 의미로 들을 수 있어요. 즉 빼앗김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타인에 의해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 일어나는 것으로 바울이 환상 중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것을 묘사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했어요. 또한 구름 속으로 끌어올라간다는 것은 문자적으로 구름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나라에 인한 그의 영광의 충만함을 맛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즉 휴거의 궁극적인 목적은 재림 시에 살아있는 성도들과 죽었다가 부활한 성도들을 아주 강력한 힘으로 끌어올리셔서 그리스도와 영원하고 완전한 연합을 이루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더욱 중요한 말씀은 17절 하반절 말씀인데 이 말씀은 휴거되어 주를 영접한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될 종말론적 축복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하여 우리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이 종말에 이르러 완전하게 성취되죠. 그때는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처럼 주님을 선명하게 볼 것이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알게 될 것이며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슬픔이나 애통하는 것도 없을 것이죠.
우리가 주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 중에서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성도의 완전한 구원은 성삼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는 것이죠. 비록 죽음이 성도에게 있어서 생명을 영원히 앗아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성도에게 있어 죽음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에요. 죽음 이후 재림을 기다리는 시간이 아무리 길다고 할지라도 휴거되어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게 될 시간에 비교하면 한 경점에 빌기에 지나지 않죠. 이 부활 소망을 기억하고 주님 부활 소망으로 위로하며 사는 것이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예요. 또 중요한 것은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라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영접하겠다는 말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죠. 마지막 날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영접하실 것이에요. 초대해 주실 것이에요. 함께 하실 것이에요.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라고 말하죠. 여러분, 어려움과 문제에 닥친 성도들에게 조금만 기다려. 하나님의 뜻이 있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위로도 중요하죠. 근데 참된 위로는요, 이 땅에서 문제와 어려움 속에 우리가 너무 괴롭고 힘들지만 마지막 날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재림의 날에 우리는 영원히 주와 함께 살 거야. 지금 그 겪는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서 주님의 언제 오실지 기다리는 재림의 신앙으로 바꾸도록 해. 이게 진정한 위로예요, 사실. 다 잘 될 거야. 이걸 하나님께서 역전해 주실 거야. 너의 삶을 조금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만드실 거야. 중요해요. 그것도 위로가 맞아요. 근데요, 성도가 문제와 고난과 핍박과 환난 속에서 받을 수 있는 근원적인 위로는요, 주님께서 다시 오실 거야. 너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해 주실 거야. 너를 하나님께서 그 의로우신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너를 축복해 주시고 너를 칭찬해 주실 거야. 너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거야. 이 땅의 고난에 넘어지지 말고 주님의 재림을 기억하자. 이것이 성도들이 받아야 될 마땅한 위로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문제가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다면 이 땅의 삶이 아닌 하늘의 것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주와 항상 함께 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참된 위로를 얻으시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시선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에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주님을 보는 것 같지만 그때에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재림하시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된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지 않지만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이 말씀이 우리의 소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입니다. 계시록 21장 3절부터 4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도 요한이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